오십이 페이지에서 하는 건데 이제 지금부터 보시면 거기 temporary difference에서 definition 보시면 a difference between the tax basis of asset or liability determined based on recognition and measurement requirement for tax position and each reported amount in the final statement that will 거기 형광펜 result in taxable. Taxable 뭐다? 미래 세금 가산하니까 세금을 많이 내는 거잖아. 그러니까 부채예요. Liability. 그 다음에 deductible amount in the future when the reported amount of the asset or liability is recovered or settled respectively. 그 recovered, settled 이것은 뭐냐면 reversal 되는 거예요. Reversal. Reversal. 자, 그러면 이때 디티에이와 디티엘을 구할 때 세율이 여기 중요한 거랐어요. 세율이 엑스 연도가 십 퍼센트고 X연도가 이십 퍼센트면 십 퍼센트 적용한다, 이십 퍼센트 적용한다. 이십 퍼센트 reversal, settled, reversal, covered 이때 세율을 적용하는 거예요. 이걸 잘 적용해야 돼요. 당연히 도는 거 아니고 미래에 그걸 써먹을 때 세율을 적용하는 거예요. 이걸 세율을 적용 조심해야 돼. 이렇게 제가 몇 번 해요. 세율 적용 조심. 주의, 뭐 세율 적용 주의 이렇게 써줬어요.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지금부터 설명할 게 뭐냐면 꼭 여러분 tax income tax 배울 땐 중요한 게 뭐냐면 회계는 회계는 accrual basis예요. 발생주의야. 회계는. Tax는 그럼 tax는 못 가. Cash는 아 저 tax는 cash basis예요. 이거를 갖다가 여러분들 머릿속에 꼭 넣고 있어야 돼. 예? 요게 지금부터 그걸 알고 있으면 다 끝나는 거예요. 자, 이 번에 보면 일시적 차이의 구체적인 사례예요. 이 사례 지번까지 이외를 벗어나지 않으니까 첫 번째가 installment sale이에요. Installment sale는 뭐다? 할부 매출이죠. 매출이니까 비용이니까 수익이니까. 수익이죠. 그럼 플러스가 마이너스가? 마이너스. 일단 마이너스로 써놓은 거예요. 마이너스. 그럼 이건 이런 거예요. 아까 tax는 무슨 주의? Cash. 회계는 발생주의. 그러면 이렇게 써요, 저는. 갭에서는, 갭에서는 돈이 안 들어왔어도 수익으로, 수익이 플러스겠지. 백을 잡았어. 이렇게 됐습니까? 근데 tax는 잡았다, 안 잡았다? Tax는, 회, tax는 돈이 아직 안 들어왔으니까. 안 잡았겠지. 그렇죠? 그러면 여기서 여기 가려면 이걸 reconciliation이라는데 백에서 제로가 되려면 더해줄까 빼야 될까? 빼줘야 되겠잖아요. 백에서 마이너스 백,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디티엘이 되는 거야. 됐습니까? 쉽지? 쉽지? 그거 뭐 책 읽어보면 엄청 어려워. 뭐 가, 거기 가산할 차이 뭐 그렇게 나오는데, 아, 왜, 이상해?
이상하다? 음, 나중에 가산을 맞죠? 숫자가 이게 가산의 일시적 차이는 요걸 뭐냐면 여기 future taxable이라는 뜻이야. 요걸, 요걸 했으니까 책에는 이렇게 쓴 건데 요걸 우리가 다 요걸, 요걸 가면 마이너스니까 뭐다? 디티엘이에요. 디티엘. 디티엘 나온지 알겠습니까? 요게 제일 쉬운 방법이에요. 요거는 지금 책을 이렇게 썼는데 이렇게 문제 이렇게 나오는데도 이렇게 하는 것이 훨씬 더 편하다는 뜻이에요. 문제 풀 때. 이해 갔습니까? 자, 그 다음에 이건 A번이고. 자, B번을 보시면 cash received in advance, 이거 선수수익이라서 선수수익. 아까 선수수익은 제가 예외인가 예외 아니라 했나? 예외라 그랬죠? 이익인데 더해준다 그랬잖아요. 그러면 회계에서는 돈이 먼저 들어왔다고 해서 수익 잡나? 아니지. 선수 수익을 돈, unearned revenue 수익을 안 잡잖아. 이행했을 때가 잡는 거잖아. 그럼 이때 가만히 멍 때리고 있으면 되잖아. 근데 tax는 돈이 들어왔으니까 수익 잡는다 안 잡는다? 잡는다. 그러니까 tax는 돈이 들어오니까 어이구 좋다 그래갖고 플러스 백을 잡는다고. 그럼 여기서 이걸 가려면 어떻게 더해줄까 빼줄까? 더해줘서 이게 뭐다? 백을 해주니까 이게 디티에이가 된다. A가. A가. 그거는 future deductible이 되겠지. 됐습니까? Future deductible. 그래서 그 가로는 차감할 일시적 차이 이렇게 나온 건데 요건 요거다. 됐습니까?